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차일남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어, 신상, 신성 델타테크죠. 초전도체 관련주인데 오늘 완전히 단기적인 박스권의 흐름을 이탈을 하며 급락의 흐름이 나왔죠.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자세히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모든 종목을 볼 때 월봉부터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월봉을 먼저 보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어, 주가의 현재 위치를 알기 위해서요. 주가의 현재 위치를 알기 위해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월봉. 자, 월봉의 모습에선 얘가 고점을 찍고 조정의 흐름은 맞아. 조정의 흐름인데, 조정의 흐름이야. 조정. 맞잖아요. 조정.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돼. 올라가다 조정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조정이 됐을 때 팔아요? 매도해요? 아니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봐요? 그쵸? 여러분들 마땅한 기준이 없죠? 그럴 때 뭐다? 장대 양봉을, 이거를 기준봉으로 삼으라는 거야. 이걸 기준봉으로 삼고, 다들 그러잖아. 절반만 지지하면 된다고. 그쵸? 이 절반의 지지 여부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월봉에서는 이 봉이 하나의 봉이니까, 그쵸? 여기에 절반을 딱 잡아요. 대략적으로 이만 삼, 이만 팔천 원을 주봉에 그어요. 자, 이만 팔천 원을 주봉에 긋고요. 참 잘 버텨주는 흐름이었는데, 그쵸? 오늘 좀 완전히 이탈을 하는 흐름. 자, 주봉상은 조금 더 위죠? 요 정도 되죠? 삼만 오천 원. 일봉에다 삼만 오천 원을 그어요. 자, 일봉에다 삼만 오천 원을 긋고요. 이렇게 긋습니다. 긋고, 얘가 대장이었어요. 그쵸? 분봉의 흐름을 보면, 자, 어때요? 이 박스권의 흐름을 이탈을 했어요. 그쵸? 박스권의 흐름을 이탈했고, 아까 삼만 오천 원을 여기 하나 걷고 여기 부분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주가 자체는 분명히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좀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쵸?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들 그렇게 보이세요? 전 그렇게 보이는데, 예, 그래서 조금은 더 하락을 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더 기다리고 그때 하락이 멈출 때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께 제게 어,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기에 앞서 요즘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아요. 그쵸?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어, 요즘 해외 선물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 해외 선물. 그렇죠? 해외 선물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께 해외 선물에 대해서 잠깐 어, 소개를 시켜드린 다음에 우리 신성 델타테크 계속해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전 시간에 어, 메타트레이더를 어떻게 가입을 쉽게 하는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메타트레이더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메타트레이더의 장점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 다 아시다시피 소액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매매가 가능하다. 이거 뭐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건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만기가 없다는 거예요. 만기가 없다. 자, 만기가 없다는 건 뭐냐면, 자, 우리가 자체가 이제 내가 어, 만약에 얘를, 이 종목을 추세를 상방으로 봤다 쳐요. 상방으로 봤으면 만약에 만기가 있다면 내가 쭉, 어, 뭐 만약에 구월 달에 만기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쭉 상승을 하다가 어, 일반 증권사는 어떻게 돼요? 어, 만기 때 청산을 해야 되죠. 일반 증권사는 어떻게 된다? 자, 봅시다. 일반 증권사는 만기 때 청산해야 돼요. 그렇죠. 무조건 청산해야 되죠. 어, 선물은. 근데 이 메타트레이더는 그렇지 않다는 거지. 메타트레이더는 가만히 보면 캔들의 흐름과 모든 게 다 똑같이 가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메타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추세를 어, 내가 볼 수 있는 데까지 볼 수 있다는 거지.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세 번째 장점은 뭘까요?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어, 매수 매도가 동시에 가능해요. 이게 가능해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자 봅시다. 우선 우리가 증권사를 한번 볼게요. 증권사를 보면 자 봅시다. 이거는 해외 어, 우리가 키움증권 주문창이에요. 내가 만약에 어, 나스닥을 매수를 하고 싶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싶어서 아, 이거 모의 투자니까 여러분들 그냥 볼게요. 한번 매수를 해, 하고 싶어요. 이렇게 매수를 해요. 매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자 봅시다. 매수가 안 됐죠? 잠깐만요. 취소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볼게요. 이제 매수를 내가 나는 상방향으로 매수를 했어. 이렇게 매수가 됐어요. 아, 그러면 나는 또 하방으로 갈 것 같아 해서 매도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얘를 청산을 하고, 그쵸? 다시 매도를 잡아야 돼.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래야만 여러분들 우리가 매도를 잡을 수 있잖아. 그쵸? 증권사는 그런데 우리가 메타트레이더는 어떻냐면, 자, 이건 메타트레이더인데 제가 한번 영 점 영일로 해볼게요. 영 점 영일, 이게, 어, 포지션은 굉장히 작게도 매매가 가능해요. 영 점 영일을 내가, 어, 올라갈 것 같으면 buy를 사. 그쵸? 어, 이거 내려갈 것 같아. 그럼 또 셀을 사요. 뭐냐면 우리가 양쪽 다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야. 청산이 안 되고 내가 그렇다면 대부분 여러분들 뭐야, 박스권의 흐름이 굉장히 잘 나오잖아.
권의 흐름. one-way가 아니잖아. 박스권의 흐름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보다 굉장히 좋은 거지. 이 매매법 자체가 내가 매수매도 양쪽에 걸어 놓을 수가 있잖아요. 박스권에서 얼마나 내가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해외 선물을 어, 고민하고 계시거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어, 이 영상이 끝나면 영상 뒤에 제가 메타트레이더 어떻게 가입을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같이 어, 붙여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셔. 해보는 거 소액으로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매매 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여러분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해외 선물 영상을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그쵸? 요즘 같은 시장에는 만약에 우리가 주식만으로 주식, 주식을 매매해서 수익이 나진 않잖아요. 주식 매매해서 수익이 나시나요? 절대 수익이 안 나죠. 요즘은 해외 선물도 하나의 방법이야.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은 기억을 하시고 조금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나 댓글란에 어, 상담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어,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 신성 델타테크의 최신 뉴스 좀 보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면 테마 소식이 관건, 주가 휘청, 약발 떨어졌지 뭘. 초전도체 약, 약발 떨어졌지 뭐. 오늘의 썸네일은 이거네. 주가 휘청, 초전도체 약발 떨어졌나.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썸네일은. 자, 없어요. 그쵸? 여기에 또 보면 보십시오. 자사주도 블록딜 처분 기록. 주가가 오르니까 이제 다 이 모양이야. 그쵸 여러분들? 악재란 악재만 나오죠. 봅시다. 보면 자기 주식 처분 결정도 나왔잖아. 봅시다. 처분이 이제 구십오억 이천구백이에요. 이십일 날 오만 백 할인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얘네들이 오만 백 원이면 얼마예요. 그쵸? 구월 이십 이미 다 한다는 거지. 주가 자체는 뭐 그래도 얘네들은 내가 보기엔 그쵸? 삼백 퍼센트 뭐 오만 원대 초반이라 해도 이백오십 퍼센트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수익 나는 거지 뭐. 논하는 거야. 논하는 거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신성 델타테크를 여러분들 계속 갖고 있고 싶으세요? 여러분들 자, 하락이 나올 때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분명히 하락은 이렇게 쫙 하락이 나오지 않아요. 어떻게 나올까요? 하락은 내려오다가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얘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렇죠? 이런 식의 흐름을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에서 한번 제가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 신성 델타테크 한번 같이 좀 대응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거나 댓글란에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해외 선물을 어떻게 가입을 하고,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해외 선물을 가입하고 매매하는 방법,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미리 좋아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우선 제 채널로 들어와 주세요. 차일남으로 들어오시면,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먼저 구독이라고 좀 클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에는 링크가 있어요. 가입을 굉장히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 하지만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채널에 보면 이렇게 정보라고 써 있는 게 있죠. 이렇게 정보. 잘 보이시죠? 정보를 누르시면 이렇게 간단한 소개가 있어요. 간단한 소개가 있고 링크 두 개가 있죠. 하나랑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커뮤니티 입장 링크고 하나는 메타트레이더 가입 링크예요. 그러면 메타트레이더를 가입을 하실 거니까 가입 링크를 한번 클릭을 합니다. 아, 그럼 이렇게 회원 가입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쭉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전혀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그리고 입력을 하시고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가입 끝입니다. 자, 메타트레이더를 가입하고 뭐가 뭔지 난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계속 영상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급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 문의 주시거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